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께서 애플 아이폰 십육 시리즈나 애플워치 시리즈 텐을 픽업하시거나 수령하시게 될 텐데요. 한국에서 처음으로 일 차 출시가 된 만큼 애플 스토어에 가시는 분들이 역대급으로 많을 것 같습니다. 채널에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언박싱이나 기대했던 기능을 사용해보시는 영상을 삼십 초 내로 촬영해서 보내주시면 모두 모아서 함께 보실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추가 정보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이폰 십육 시리즈와 애플워치 시리즈 텐의 공식 출시일이 되었는데요. 여기에 마침 애플의 시월 이벤트 소식이 추가로 있습니다. 우선 일정은 확정이 되진 않았지만 현재로서 유력한 일정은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애플은 지난 십 년간 시월 이벤트를 셋째 주 또는 월말에 진행하였습니다. 작년의 경우에는 시월 삼십일에 Scary Fast라는 tagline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번 행사는 올해 상반기 오월에 출시된 아이패드 프로에서 보여진 엠포 칩셋이 주인공으로 엠포 칩셋을 탑재한 새로운 십사, 십육 인치 맥북 프로, 완전히 새롭게 업그레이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맥 미니, 그리고 칩셋 업그레이드와 새로운 색상들의 출시가 예상되는 iMac의 맥 라인업, 그리고 기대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죠. 새로운 아이패드 미니 칠, 그리고 엔트리급의 새로운 아이패드 일레븐도 출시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주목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제품은 새로운 맥 미니입니다. 맥 미니는 지난 이천십 년에 디자인이 변경된 이후 정말 오랜만에 새롭게 디자인 변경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크기가 애플 티비 사이즈 수준으로 작아질 것이라는 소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엠포, 엠포 프로 칩셋이 탑재되고 애플 인텔리전스의 원활한 구동을 위해서 전작에서 가격 변동 없이 십육 기가바이트 램이 기본 탑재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유에스비 에이 포트는 유에스비 씨로 완전히 대체된다고 하는데 애플 티비 사이즈라면 포트 수가 많이 부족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 저희 채널에서 가장 많은 관심사 중 하나인 아이패드 미니 세븐에는 에이 에이틴 탑재와 팔 기가바이트 램 탑재가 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엘이디 패널은 올해는 탑재되지 않고 젤리 스크롤 현상이 완벽하게 해결된 마지막 엘시디 패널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파이는 식스 이가 지원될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지만 아이폰 십육에서도 와이파이 세븐이 지원된 케이스가 있기에 애플이 어디까지 넣어줄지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추가되는 소식들이 다음 주부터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확인하는 대로 정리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